오늘은 비숑 프리제를 얘기해볼게. 많은 사람들이 비숑으로 부르고 있으니 비숑으로 얘기할게. Full name 비숑 프리제는 프랑스어로 곱슬곱슬한 털이란 뜻이야. 옛날에는 귀부인이나 소녀들을 그린 초상화에 비숑을 많이 찾아볼 수 있었대. 비숑의 생김새는 얼핏 말티즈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 특징을 찾으라고 하면 말티즈보다 털이 조금 더 곱슬곱슬하다는 거야. 비숑은 보통 하얀색 모색을 많이 띠지만 베이지에서 살구색의 비숑도 존재해. 비숑은 푸들과 비교해보면 털 빠짐에 털갈이가 있는 편이야. 털 관리가 필요한 강아지인데 무엇보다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강아지 대두 커트의 상징인 비숑 커트가 유명하잖아. 정말 혁명적인 헤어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어. 비숑은 소형견이라고 볼 수 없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. 이 에너지를 잘 소모해주지 않으면 비숑 타임이라는 비숑 혼자 계속 달리는 행위를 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. 비숑은 치유견으로 많이 활동하고 있는 만큼 원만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하지만 적절한 사회화 훈련은 필요해. 이렇게 솜사탕처럼 풍성하고 귀여운 비숑을 알아봤는데 다음에도 새로운 펫 정보로 찾아올게.